너무 피곤해서 애들이 약간 화가 나 있고 저도 약간 까칠하고 맥주 말고 다시 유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맥주는
아, 진짜 맛있다.
<laughs> 흘린 땀의 양에 비례.
뭐냐?
약한 불에서 3분을 익히네. 굉장히 특이하게. 제가 우설은 second try입니다. 딱 봐도 이번에도 제 스타일이 아닐 것 같긴 해요.
우설?
왜?
향이 너무 강해.
없어서 못 먹는데?
그 정도야?
나 비위가 약해서.
근데 나는 우설을 얇게 써는 걸 좋아해. 두껍게 썬 것도 먹어봤는데 두껍게 썰면은 잘못 익히면 질겨. 근데 여긴 또 나름의 그게 있으니까 믿어봐야지.
자, 제 인생 두 번째 우설이고요. 우설은 이 파랑 간장 여기에 찍어 먹을게요. 이게 진짜 내 마지막 우설이 될 수도 있어. 네, 여기까지 이제 제 인생의 마지막 우설이었습니다. 이게 ribeye인데 ribeye가 뭐라고 했지?
어떤지 어떤지.
아, 꽃등심.
이거는
갈비.
얘가
갈비.
이거 refreshing loin.
이건 뭐야 했지?
이게 등심인데 그러면?
이건 그냥 등심. 얘는 갈비.
아,
잘못 알려준 것 같은데?
또 내장이네.
야, 네.
그러면은 하나 더, 한 접시 더 먹으면 되지 뭐.
이거 준영이가 더 먹는 걸로 결정됐잖아.
이건 그렇게 됐고, 이거는 아, すみません.
우리 가위바위보 해 그럼 니네들이.
제가 제 밥 먹느냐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못 챙겼어요. 이거는 야키 샤브.
I recommend rare. Rare, okay.
Rare 오케이.
왜 오케이.
이걸 레어로 먹는다고?
이미 레어인데?
아,
샤브니까 진짜 샤브샤브처럼 먹는 거네.
샤브.
아, 끝. 아,
One medium ください. <laughs> One medium ください. 재밌다. すごい.
와우. 야키 샤브인데 왜 저기에 샤브라는 말이 붙는 줄 알 것 같아요.
파.
그냥 엄청 샤브샤브로 구웠어.
이걸 맛있다고 해야 되는지. 이번엔 여기 있는 무를 넣어서 토핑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모르겠어요. 하나 더 왔어.
고기는 똑같은 것 같아.
And the salmon yakisuki.
묵은지 찍으면 맛있지.
초밥처럼 먹는 건가 보다.
Medium, 오케이?
Medium, okay.
Medium, medium.
All medium.
예.
All medium.
Okay.
야키스키. 똑같은데 아까랑?
아,
오호.
Like sushi, 肉寿司。
어허.
Wow.
느끼함이 끝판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Nice. 스키. 아니지, 야키스키. 고기를 야키니쿠처럼 익혀놓은 거지. 그래서 야키스키인 거고. 아니, 안에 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떠야 돼요. Like 스시. 갑니다. 어떤데?
맛있다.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단짠 단짠에 고기에 감칠맛에 지방에.
맛있었어. 회사 앞에 야끼니쿠 집이 있거든? 어떻게 보면 Korean 스타일이니까 맛보니까 또 새롭네.